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폼롤러를 이용한 겨드랑이 마사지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 겨드랑이 있는 부분에 우리 림프가 흐르는 거 알고 계시죠? 이 림프절은 목과 겨드랑이 그리고 사타구니 쪽에 있는데요. 아마 림프, 림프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림프는 쉽게 말씀드리자면 우리 몸에 쌓여있는 독소들을 배출해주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림프는 쓰레기통이에요. 쓰레기통. 이 쓰레기통은 사실 차면 비워줘야 하는 곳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팔뚝살을 빼려고 팔 운동을 진짜 열심히 했는데도 아무리 운동을 해도 팔뚝살이 안 빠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독소를 배출하는 마사지 같은 거를 같이 병행해 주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 꼭 해보셔야 합니다. 지방이 뭉치고 부종이 생기는 것 같고 좀 저리는 느낌이 많이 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셀프 마사지가 되겠죠. 그래서 준비물이 이 폼롤러인데요. 많이들 물어보셔서 말씀을 한번 드리자면 제가 사용하는 폼롤러는 밸런시스 폼롤러예요. 뭐 폼롤러의 규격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길고 동그란 거는 거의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재질에 따라서 뭐 이피피 재질, 이브이에이 재질이 있는데 이브이에이가 조금 더 말랑말랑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피피가 조금 더 딱딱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너무 초보자다 하시면 이브이에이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저는 이브이에이 재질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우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림프는 세게 하시면 안 돼요. 세게 때리는 게 아니라 굉장히 살살 이렇게 두드리는 동작 많이 보셨을 텐데 제가 쉽게 비유를 하자면 아기들 트림 시켜줘야 되잖아요. 아기들 트림 해야 될 때 이렇게 등을 두들겨 주잖아요. 근데 그때 어떤 사람이 막 이렇게 아기를 빡빡 이렇게 때리진 않죠. 아기는 굉장히 살살 그냥 트름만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살살 두들겨주는 게 포인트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겨드랑이 이 림프 쪽도 굉장히 살살 해주셔야 돼요. 살살 요런 느낌. 살살. 세게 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살살. 위에서 아래로. 우선 저는 오늘 손으로 하는 마사지보다는 폼롤러를 이용한 걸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자, 옆으로 누우실 건데 내 겨드랑이가 폼롤러에 딱 이렇게 닿을 수 있게, 벌써 아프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닿을 수 있게 해주시고 머리 뒤에 두 손을 살짝 갖다 댈 거예요. 깍지는 끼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갖다 대주세요. 이렇게 무릎도 접어주시고 내 엉덩이 아래 라인에 발이 올 수 있게, 발이 이렇게 멀거나 너무 뒤로 가 있으시면 안 돼요. 엉덩이 아래에 발. 자, 이 상태에서 벌써 아픈 느낌이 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진짜 해볼게요. 자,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으시면서 그대로 상체를 아래로 숙일 거예요. 자, 그러면 가슴 위에 있는 이 근육이 폼롤러에 닿겠죠? 쭉 충분히 여기서 한 십오 초 정도 기다려볼게요. 숨은 편안하게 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시 정면. 약간 저릿저릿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주시면 돼요. 자, 이제 뒤로 가실 건데 이번에는 겨드랑이 뒤쪽 부분까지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너무 세게 가지 마시고 마시고 내쉴 때 천장 쪽으로 몸을 열어주세요. 그럼 폼롤러에 닿아 있는 겨드랑이 뒷부분도 자극이 느껴지시고 이 팔꿈치 있죠? 이 팔도 열어주면서 겨드랑이 앞쪽에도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돌아오기. 자, 이제 이거를 하나, 둘, 이렇게 움직이는 걸로 다섯 번 정도 왔다 갔다 해볼 거예요. 나의 호흡에 맞춰서 하셔도 되고요. 저와 똑같이 하셔도 괜찮아요. 하나, and, 뒤로. 후, 너무 아파. And, 둘, 천천히. 셋, 천천히 가세요. 겨드랑이 부분이 닿아 있는 느낌이 날 수 있게. 넷, 마지막 할게요. 다섯, and 그대로 정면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이 손은 그대로 엉덩이 옆에, 이 손은 옆으로 뻗을게요. 이 손이 향하는 방향 쪽으로 왔다 갔다. 이 왼손이 향하는 방향 쪽으로 왔다 갔다. 자, 열 번 해볼게요. 하나, 그냥 가만히 계셔도 돼요. 너무 아프시면. 둘, 셋, 안 움직이셔도 돼요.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머리 기대셔도 돼요. 일곱, 여덟, 두 번 더, 아홉, 마지막 열. 이번에는 앞뒤로. 하나, 뒤로, 둘, 뒤로, 셋, 겨드랑이 쪽이 쭉 당기게, 넷, 뒤로, 다섯, 좀 더 앞으로도 오셔도 돼요. 조금씩 움직이시다 보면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요렇게 일곱, 여덟, 굉장히 아픈 분들도 있을 거고 조금 덜 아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아플수록 독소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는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열, 올라오기. 처음에는 굉장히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좀 이 폼롤러에 닿는 면 때문에 빨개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시다 보면 좀 괜찮아지시니까 그거는. 자, 그래도 팔이 되게 가벼워진 느낌이 나시죠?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머리 뒤에 손. 자, 여기서 아래로, 위에 있는 팔꿈치를 아래로 십오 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그대로 뒤로 가볼까요? 뒤로 갈 때는 팔꿈치 약간 떨어지셔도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머리를 딱 잘 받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자, 이제 왔다 갔다 해볼게요. 왔다 갔다 다섯 번. 하나, And 내쉬면서 뒤로 둘, 바닥 봤다가 열고 내쉬면서 뒤로 and 셋, 닫고 열면서 뒤로. 으, 너무 아프죠? 좀만 더 힘내서 and 몇 개 했지? 이제 다섯이죠? 다섯, 겨드랑이 앞쪽, 가운데, 뒤쪽. 그대로 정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여기서 손을 뻗고 이 손은 바닥 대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다리에 올려놓으셔도 괜찮고, 이렇게 위아래로 미실 때는 위에 있는 다리 발을 뒤에, 뒤에 딱 바닥에다가 짚어주세요. 짚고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위에 있으면 약간 이렇게 막 꿈틀꿈틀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뒤에다가 딱 짚고 왔다 갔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머리를 기대셔도 돼요. 넷. 근데 머리 무게가 추가되겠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에 힘 빼셔도 돼요. 아홉, 열. 이렇게. 그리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이제. 어, 너무 아프다. 머리 들고 할게요. 하나, 둘. 너무 무리는 하지 마세요. 셋, 넷. 앞으로도 왔다가 뒤로. 약간 걸리는 느낌이 저는 조금씩 나거든요. 다섯, 뒤로. 그냥 가만히 있으셔도 돼요. 너무 아프시면 여기 그냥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여섯, 일곱. 지금은 완전히 몸을 뒤로 제끼기보다는 그냥 약간 무게중심만 뒤로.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and 와, 진짜 저도 너무 아파요, 여러분. 자, 겨드랑이가 너무 아프셨을 거예요. 이걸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진짜 신세계 너무 아프실 텐데 정말 제 회원님들 중에서도 이걸 하시고 다음날 바로 팔꿈치 엘보 통증이 사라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듣고 이걸 바로 찍게 됐습니다. 이 마지막에는 이제 우리 팔꿈치로 원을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반대로 원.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되게 아프셨죠? 굉장히 아프셨을 텐데 너무 아프시다면 막 움직이는 거는 빼주시고 그냥 대고만 계셔도 괜찮아요. 대기만 해줘도 어느 정도 자극이 느껴지실 거예요. 아니면 너무 아프다 하시면 일단 이거 치는 것부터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가볍게, 절대 세지 않게 이렇게 쳐주는 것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폼롤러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저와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폼롤러가 없으신 분들은 일단 이거 치는 것부터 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이거 열심히 하셔서 좀 노폐물이 독소가 빠지는 그날까지 우리 꾸준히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만나요. 그럼 안녕! 아, 맞다 맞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진짜 안녕!